안녕하세요. 티맥스와플 양정원 대표입니다. 2021년 협업툴로 새로 시작한 티맥스 와플은 벌써 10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하면서 순조롭게 순항 중입니다. 오늘은 티맥스 와플의 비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슈퍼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티맥스 와플 연구본부 한상욱 실장을 모셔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맥스 와플 연구본부 실장을 맡고 있는 한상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카카오, 야놀자, 배달의 민족 등 모든 앞서가는 IT 기업들이 슈퍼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시가총액 상위 IT 기업들은 슈퍼앱을 표방하고 있을까요? 한 실장님, 슈퍼앱에 대해서 좀 간단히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많은 IT 기업들이 슈퍼앱 시대를 맞이하면서 앱을 개편하고 개발자들을 이제 보강하면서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슈퍼앱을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의 앱으로 별도의 설치 없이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블랙베리의 창업자가 슈퍼앱이 여러 개의 앱들로 구성된 폐쇄된 ecosystem이라고 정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슈퍼앱은 어떤 베네핏을 줄까요?
개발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 개의 앱들을 저희가 별도로 앱을 만들 필요 없이 하나의 플랫폼에 그 슈퍼앱에 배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 군데에 모인 사용자의 데이터들을 조합해서 데이터 분석을 통한 사용자 패턴을 분석하고 그래서 유저들의 앱의 사용성을 증대시키면서 개발자들은 개발할 앱의 방향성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소비자들도 하나의 앱을 사용함으로써 여러 가지 앱을 설치하고 가입하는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원하는 앱을 찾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과 피로도를 줄이고 흩어져 있는 개인정보를 또 한 곳으로 모을 수 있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슈퍼앱은 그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양한 앱들을 하나에서 다루는 만큼 이제 서버의 부하를 잘 관리해줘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사용자들이 하나의 앱을 다운받기 때문에 그 앱이 무거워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 현존하는 플랫폼들은 다양한 문제점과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독점적인 플랫폼 지위를 이용해서 과도한 in-app 결제 수수료 인상을 하는 구글의 문제점이 최근 대한민국 국회를 비롯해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B2B에 있어서는 end-to-end로 슈퍼앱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사는 게임 서비스의 중단과 또 소셜 플랫폼인 틱톡, 디스코드의 연이은 인수 실패로 인해서 그 영역 자체를 B2C로 확장하는 데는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에도 150여 개의 계열사가 앞다투어서 출시하는 카카오의 앱 서비스 연동으로 인해서 최근에 카카오톡의 장애가 발생하였고 일방적인 수수료 부과나 골목 상권을 침해하는 사회적인 불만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네이버의 경우도 제한적인 인프라 기술의 문제와 또 국내 플랫폼 규제로 인해서 서비스 연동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며 또 새로운 메타버스 플랫폼인 제페토를 기존 서비스들과 연동시키지 못하는 한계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독점적인 플랫폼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소비자들은 늘어나는 광고성 컨텐츠와 개인정보 노출에 대한 불안이 더욱 가중되어 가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한계를 극복한 플랫폼이 필요하다면 과연 누가 만들 수 있을까 저희가 고민해보았습니다. 협업 플랫폼인 저희 티맥스 와플도 이러한 시대의 목소리에 대한 답으로 슈퍼앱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티맥스의 원천 기술을 베이스로 티맥스 와플은 새로운 플랫폼 시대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티맥스는 OS부터 서비스 개발까지 포괄하는 기술력이 있습니다. 티맥스의 OS 기술은 기존 운영체제에 종속받지 않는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체 오피스 기술을 통해 쉽게 앱을 만들고 국내 시장 1위인 미들웨어 기술과 매년 성장하고 있는 DB 기술, 그리고 cloud 기술을 결합하여 사용자들이 서버를 별도로 구축할 필요 없는 serverless 배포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앞서 말씀드렸던 서버 부하의 문제 또한 자동적인 스케일 관리와 load balancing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티맥스는 자체 연구원이 약 1,200명에 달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더욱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와플 플랫폼은 어떻게 차별화된 플랫폼을 제공할까요? 기존 플랫폼에는 신규 서비스의 어떤 슈퍼앱에 대한 진입 제한, 장벽이 존재하고 또 플랫폼 기업의 독점적인 횡포가 있으며 대규모 플랫폼의 데이터 독과점 등의 문제점이 있어 왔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여 생산자와 소비자를 잇는 플랫폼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와플 플랫폼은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이러한 와플 플랫폼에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사용자들은 슈퍼앱 스튜디오를 통해서 손쉽게 앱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component라고 하는 단위의 원하는 요소들을 이용해서 화면을 구성하고 앱을 제작해서 와플 플랫폼 내 앱스토어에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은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등 다양한 운영체제에 제한 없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용자들이 직접 만든 앱들은 와플 플랫폼 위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와플의 두 번째 핵심 요소는 바로 이런 확장성입니다. 이 UCC가 아닌 UCA, User Created App과 티맥스 ANC의 계열사들이 만들고 있는 슈퍼앱들이 합쳐져 타 슈퍼앱보다 더욱 다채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현재 티맥스 ANC 계열사가 준비하고 있는 앱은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와플 수학, 성인용 소프트웨어 교육 모듈인 와플 스터디, 그리고 메타버스 요소가 가미된 새로운 전자책, 와플 페이, 그리고 와플 커머스 등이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분야의 앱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와플 플랫폼의 핵심 요소는 사용자에게 데이터 insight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만든 다양한 앱들이 사용되면서 많은 양의 데이터가 저장되게 되는데요. 와플 플랫폼 사용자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본인에게 맞는 데이터 대시보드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로써 사용자는 여러 카테고리의 데이터들을 한눈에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와플 플랫폼은 폐쇄형이 아닌 open ecosystem을 지향하게 됩니다. 와플 플랫폼 안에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자유롭게 확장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되어서 앱을 만들 수 있는 혁신적인 세상이 멀지 않았습니다. 저희 와플 플랫폼은 더 많은 고객을 모으기 위한 세 가지 성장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연결할 수 있는 social 플랫폼인 마이앱, 두 번째는 컨텐츠를 자유롭게 만들고 소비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플랫폼 엔진, 그리고 마지막은 몰입감을 향상시켜주는 메타버스 플랫폼이 있습니다. 티맥스 와플에서는 개인을 위한 포탈 마이앱을 런칭하고자 합니다. 마이앱이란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모든 것을 취향대로 만들 수 있는 개인 포털로 SNS 기능을 함께 제공합니다.
기존 소셜 앱이 포맷에 갇혀 제한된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었다면 마이앱은 컨텐츠 포맷의 제약을 받지 않고 여러 분야의 컨텐츠를 자신의 마음대로 표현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포맷 없이 자유롭게 마이앱을 직접 구성할 수 있는 이유는 앞서 한 실장이 설명드린 바와 같은 티맥스의 스튜디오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마이앱 스튜디오에서는 다양한 요소를 조합하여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자유롭게 나만의 SNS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미팅, 메신저, 캘린더 등 다양한 앱을 추가하면서 마이앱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티맥스의 AI 기술과 메타버스 엔진 등이 마이앱에 적용되면 이전에 없던 새로운 모습의 SNS로 확장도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제공하는 기능은 다양한 형태의 멀티미디어 서비스입니다. 실시간으로 다양한 동영상 컨텐츠를 bandwidth나 시스템의 제약 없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B2C 회원은 라이브 쇼핑이나 entertaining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스스로 라이브 방송을 송출하거나 즐길 수 있으며 실시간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를 제공받습니다. B2B 회원은 웨비나, 온라인 대형 이벤트와 같은 행사 등에 활용하여서 고객들과의 실시간 커뮤니케이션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타버스 기능 확장인데요. A&C 계열사의 메타버스 엔진을 통해서 몰입감이 극대화된 가상세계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티맥스 와플이 제공하고 있는 화상회의는 메타버스 기술과 만나서 3D 아바타, 3D 공간 등을 통해서 더욱 실감나는 미팅과 소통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또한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해서 장소, 시간, 기기의 제약 없이 더욱 몰입 가능한 디지털 workplace를 실현 가능합니다. 저희 와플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멀티플레이어를 지향합니다. 기업 역량에 최적화된 업무 플랫폼으로 B2B 시장을 공략하면서 동시에 개인의 life care와 함께하는 소셜 플랫폼, 그리고 새로운 user 경험이 가능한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오픈 ecosystem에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와플 플랫폼은 앱 스튜디오와 앱 마켓 등을 제공하겠습니다. 사내 협업 tool로 시작한 저희 티맥스 와플은 말씀드린 핵심 기술과 성장 엔진을 바탕으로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을 시작으로 해외 글로벌 시장까지 확산하면서 협업 플랫폼에서 통합 메타 플랫폼으로 성장하겠습니다. 먼저 티맥스가 경쟁력을 보유한 공공의 B2B 비즈니스, 공공과 기업의 B2B 비즈니스 모델 중심에서 구독형 SaaS 모델로의 확대와 그리고 플랫폼을 통한 광고, 프리미엄 서비스 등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다각화할 것입니다.
이런 성장 엔진을 바탕으로 티맥스 와플은 소비자와 생산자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서비스 영역을 커버하는 오픈 플랫폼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티맥스 와플의 양정원,
한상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